오늘은 왼손잡이 기타 끝판왕 크래프터 갓인어스 엘에이치를 속속들이 파헤쳐볼까요? 소리, 디자인, 풀패키지 구성까지 완벽한 이 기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크래프터 갓인어스 엘에이치는 왼손잡이 연주자를 위해 태어난 특별한 기타예요. 탑솔리드 엥겔만 스프루스와 인디안 로즈우드 측후판의 조화는 풍성하고 따뜻한 음색을 선물하죠. GA 바디 덕분에 연주감도 정말 편안하고 크래프터만의 기술력으로 완성된 사운드는 깊은 울림을 자랑한답니다. 풀패키지 구성이라 필요한 액세서리 걱정도 끝. DS 투 Pro 픽업 시스템은 앰프에 연결해도 자연스러운 소리를 그대로 들려줄 거예요. 왼손잡이를 위한 맞춤 설계, 탑솔리드 엥겔만 스프루스 로즈우드, 풍성하고 따뜻한 음색, 풀패키지 구성까지. 이 모든 걸 갖춘 왼손잡이 기타의 신세계, 가성비 끝판왕 기타를 만나 인생 기타를 찾아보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왼손잡이 기타는 선택의 폭이 좁아 고민이었는데 크래프터 갓인어스 엘에이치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었어요. 소리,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고 풀패키지라 필요한 게 다 있어서 정말 편해요. 넥감도 좋아서 오래 연주해도 손이 아프지 않네요. 왼손잡이 기타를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오래된 기타를 바꾸려고 샀는데 크래프터 갓인어스 엘에이치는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소리가 정말 맑고 깨끗하고 울림도 끝내줘요. 특히 픽업 성능이 좋아서 앰프에 연결했을 때 더욱 빛을 발하네요. 왼손잡이 기타 찾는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왼손잡이 기타 끝판왕 크래프터 갓인어스 LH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